요, 병신들.
아, 존나 일찍 왔네?
아주 병신 새끼들이구만.
걸어오네, 씨발.
뛰어와.
아, 몇 시야 지금? 씨발 빨빨 안 오냐?
몇 시
아, 씨발 엎드려.
별로 안 늦었구만. 담배 한 대 피자. 야, 우준이는?
몰라, 야, 빨투 살 거지?
야, 근데 니들 씨발 냄새나게 연초 펴가지고 여자 꼬시겠냐?
오, 야, 이거 냄새 존나 좋더라. 이게 뭐야?
그치?
어.
펠릭스바 블루 하와이 어떤데?
아.
내 거 레몬 사와. 이거 맛도 10가지라 괜찮은 거 많아.
씨발 면상에다가.
야, 이게 일회용인데 15,000번까지 빨 수 있다고. 존나 오래가지.
씨발 이 새끼 언제 와? 들어가 있자 그냥.
그래.
야야, 너 꽁초 이 새끼 이거 벌금 낸다.
아휴 씨.
오늘의 주인공 용호는 소위 평생 친구라고 하는 양아치 친구들과 산골 펜션에 놀러 왔는데요.
기분 좋은 날 새끼야.
야, 빨리 와, 병신아.
야, 우리 3박 4일 했지. 총 얼마냐?
몰라, 돈 관리 이 새끼한테 물어봐.
야, 이거 박스 터지는 거 아니야?
아, 나와봐. 아. 어우, 야, 컵 있겠지?
그냥 달라면 줄걸?
야, 저 새끼 봐. 아, 또 혼자 아이스크림 사처먹고 있네. 야, 우진 새끼야! 빨리 와!
용호의 친구들은 다수의 재미를 위해서라면 뭐든지 하는 참 짓궂은 성격이었죠.
야, 나 새끼 걸어오기. 씨발.
야! 병신아! 나만 아니면 돼!
씨, 병신 새끼들 또 멈춰! 병신 새끼들 또 지랄이야.
먼저 할게, 그냥.
멈추라고!
아, 야, 고생했다.
그러니까, 아, 존나 피곤하네, 진짜.
아, 나도,
내내 지랄이야. 나중에.
용호의 친구들 중 가장 악랄한 태기는 모두 암묵적으로 따르는 일명 리더 같은 존재였고 모두의 행복을 위해 최선을 다했는데요.
아, 존나 웃기네, 진짜.
아까 존나 웃겼네, 진짜. 씨.
그러니까, 씨. 아, 저 새끼 빡쳤나? 응?
지 빼고 다 좋아했다는데 뭐 어쩔 거야.
그치, 뭐.
야, 물 안 들어갈 거지? 춥지?
아, 실내면 모를까. 개오바야, 존나 추워.
야, 아까 탁구장 있던데. 고기 굽기 내기빵?
아씨, 야, 나 차에 꼴 있어. 봐봐.
와, 나이스! 역시.
예! 아, 존나 좋지.
콜?
아, 존나 콜.
개재밌겠다.
여자 있는데?
어디? 어디, 씨, 어디, 어디? 야, 이 씨발 오늘이다!
야, 어떻게 내가 한번 혓바닥 쑥 털어봐?
아, 우준이 새끼 못 놀잖아. 여자 앞에서 묵언 수행한다고.
뭔 소리야, 지 빼고 다 좋아하는데 빠지라 그래 혼자.
당연하지.
용호와 친구들의 룰은 항상 다들 재밌으면 한 명이라도 소수인 그룹이 희생해야 한다는 주의였고 용호는 이번에도 잘 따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그 혹시 좀 이따가 바베큐 파티 뭐 이런 거 하실 생각 있으세요?
네, 할 것 같아요.
네, 뭐.
아, 진짜 그게 아니라 저희가 맛있는 걸 너무 많이 사가지고 같이 나눠 먹으려고.
그러니까 이 새끼 때문에
네.
진짜 맛있는 거 많아요?
네.
소예요?
아까 소 같은 돼지긴 한데 제가 요리사 출신이라서. 네.
왜요?
얘 셰프 출신이에요.
네.
아, 그 흑백 요리사 봤어요? 거기 씨 그냥 웍질.
아, 거짓말.
아, 나 진짜 나 이거 뭐 보여줄 기회가 없고 진짜.
기회 한번 주세요.
저희끼리 놀다가 심심하면 그럴게요.
아, 그러면은 저희가 일단 준비는 해놓고 있을게요. 네, 아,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일단 볼일 보시고.
네.
네, 네, 들어가세요. 네, 들어가세요. 네.
아이씨. 야, 이 새끼 내가 뭔 셰프야, 이씨.
아, 너무 구락같나?
아이씨, 이 셰프가 이러냐? 어?
오바에서 오히려 더 안 믿는 느낌이다, 이 새끼야.
야, 괜찮아. 그래도 사이즈 나왔다. 야, 간다.
야, 가자.
용호는 친구들의 이런 방식이 잘 맞았습니다. 학창시절부터 적어도 심심하지는 않게 노는 놈들이었죠.
아, 병신.
홀라데 홀라데.
아니, 뭐 동열이 새끼 볼도 못 봤냐?
아, 덥다, 들어가자.
아, 뭔 소리야, 이제 막 시작했는데.
아니다, 그래? 아, 정도 더 하고.
야, 카톡 투표해.
뭐, 뒷정리?
아, 그리고 이거 내기 끝나면 나중에 우리 여자애들 방 가서 같이 얘기하는 거다. 오케이.
야, 타임, 타임. 야, 볼. 야, 건효.
어?
특히 태기는 옛날부터 이런 즐거움을 위해서 선을 넘기도 하는 친구였는데요.
또 뭔데?
물뽕.
뭐?
야, 좀 이따가 여자애들 술에다가 이거 타자.
미친 새끼 아니야. 마시면 어떻게 되는데?
아, 그냥 자. 기억을 못해.
아이씨. 어디서 샀냐?
조용히 하고 새끼야 지금. 그리고 그 용호 저 새끼한테 절대 말하지 마라.
왜?
응? 아이 씨발 씹선비 같은 새끼들. 어? 용호하고 우준이 저 새끼한테 하면 안 돼. 이거 타는 순간 얼굴 다 티가 나요. 이렇게?
알았어. 진짜냐?
냄새만 맡아. 어.
우와!
야, 진짜 이런 애들 어디서 만나냐? 아.
어, 한국다. 레알.
병신.
뭐. 아, 미친 새끼야. TV를 왜 틀어?
어릴 때 친구들은 아, 힐링하자. 그냥 저 새끼 요리하는 동안 기다리면 되잖아.
아, 뭐 힐링이야 이게 새끼야. 그럼 집에 가. 이씨.
슬슬 지루해지기 시작할 무렵에 태기는 범죄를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라면, 라면, 라면.
야, 건효 좀 이따 여자랑 술 먹는 거 알지? 응?
범죄야.
야, 그거 잊으면 안 돼. 어?
야, 들어와봐. 할 말 있어. 아, 빨리, 씨.
야, 섰다 없냐? 카드 가져오신 분.
그 아까 내가 사자 그랬잖아.
용호, 좀 이따 쟤랑 술 먹는 거 콜?
아우, 난 콜이지.
아, 예. 야, 우준. 좀 이따 여자들이랑 술 먹는 거 콜?
아, 뭐 좋지. 우리끼리 노는 것보다.
아, 오케이, 오케이. 아이씨.
와. 남태기.
아, 왜? 뭐?
와, 진짜 너 짱 먹어.
왜, 뭐 했어, 뭐 했어?
야, 됐어, 됐고. 야, 그냥 지금 슬슬 준비하자. 어?
벌써?
아유, 족구하니까 배고프다.
아, 그래, 그럼 일찍 먹자.
오케이, 먹자, 지금. 야.
아, 그 방금 뒤집었다고 이거.
용호와 우준이는 태기가 그런 일을 꾸민 줄 전혀 모르고 있었는데요.
어? 야, 이거 완전 네 건데?
화장실에서 못 봤냐?
아,
아 진짜로. 길이를 봐라.
아, 씨, 나 벌써 졸려.
와, 저 새끼 씨. 야, 너 오늘 2시 전에 잠들지? 치약 범벅 될 줄 알아.
아이씨, 안 그러지.
저 새끼는 뭐 맨날 졸리대. 평소에 한 10시간 자냐?
어? 거의 그렇지.
아, 애들 온다. 왔어?
야, 갔나?
아, 뭐래. 쟤네 바비큐 안 한대. 아, 한 명이 꼭 존나 비싸게 굴어.
안 논대?
안 논대. 아.
그럼 그냥 우리끼리 놀아.
아, 햇반 다 털었는데 존나 튕기네, 진짜.
그니까.
아, 그냥 셰프라고 해. 진짜 진지하게. 어?
아, 왜 맨날 이래?
아, 오케이. 야, 기다려. 나 이거 아쉬워서 안 되겠어. 야, 나 다시 갔다 올게. 아, 씨.
<laughs> 진짜 연비스 새끼 포기를 모르는 새끼야.
아, 나 이거 오늘은 진짜 될 줄 알았는데. 아, 이거 존나 단호박이야.
아, 진짜로?
어, 진짜로. 아.
아, 존나 무용지물이네.
그래도 태기 새끼가 역시 포기 안 하잖아. 야, 한잔 해.
아이씨. 야, 개새끼야. 다 같이 왔는데 씨, 아무것도 안 하면서 처먹기만 하냐?
야, 진정해. 하도 처먹어가지고 탄 것만 골라줬어.
아, 할 것도 없는데 특제 소주나 좀 만들어놔야겠다.
야, 일단 냅둬봐. 혹시 모르지.
야, 이런 거는 미리미리 만들어놔야 돼.
아, 뭔데 그게?
이거 소주 존나 맛있게 해주는 거.
야, 이거 비싸다고 했냐? 난 줘봐.
귀한 거다.
아, 예, 예, 감사합니다.
어? 귀한 거야.
야, 씨발, 나도 줘봐.
아, 씨발, 형부터 먹어야지, 새끼야. 버르장머리 없는 새끼가.
아, 이 새끼야, 하나씩 먹어.
아니, 진짜 존나 배고파. 미안, 미안. 나 먹고 굽게.
이 고기 못 굽잖아.
저거요?
야, 뭐 먹어봐, 먹어봐. 야, 저때 이거, 야, 이거.
야, 소주 줘봐. 니 먹어. 술 먹고 안주만 처먹지 마.
야, 그래, 이 새끼 미리 먹여야 돼.
내가 언제 나 맥주는 먹어.
아, 이 새끼 이거 취해야 그나마 텐션 있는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래야 맞춰져, 씨.
우준아, 그냥 내 것까지 다 처먹어라.
야, 씨발, 이것도 먹어.
너 따먹게.
아유, 씨발, 뭐 먹쥬? 쫄? 혹시?
개쫄.
쫄? 개씹쫄.
혹시?
극? 극. 아이씨. 극? 알았다, 새끼들아. 응?
진짜로?
어?
뭐야?
됐냐?
야, 씨발, 이 새끼 핀도 상했어. 야, 더 먹어.
왼쪽이야. 야, 너 이거 마저 먹지? 나 진짜 인정한다.
아, 나도 인정.
쌈 인정.
그러면 나도 인정.
어.
안주 처먹는다고 지랄하지 마라.
아, 알았지. 안 할게. 진짜로 안 할게.
야, 이 새끼 왜 이래 오늘?
오, 인정, 인정.
뭐야?
이거 좀 웬일이야 이거?
몰라? 남자!
용호는 우준이에게 약물을 먹이게 된 것이 됐습니다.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범죄를 저지른 것이죠.
야, 넘기기만. 그렇지.
하나, 소스.
됐고.
헤이.
야, 이거 받기만 해. 받기만.
아,
알려줘.
아이, 뭐야, 이 새끼 뭐야?
뭐하냐?
우준이는 평소답지 않은 데다가 어딘가 피곤해 보였습니다.
뭐 개소리야.
야. 이상하네, 머리가.
아, 뭐야? 안 해?
아, 나 빠질래.
아, 그럼 네 신발 볼래?
어.
아, 뭐야. 몇 시라고 벌써 이래.
아니, 그게 아니라 몰라, 감기 기운 있나 봐.
아, 좀 추울 때 오긴 했지. 야, 아무튼 잘 봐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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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같이 가. 야, 잠깐만, 잠깐만.
야, 나 이빨
나 먼저. 야, 나 먼저 간다고.
아유, 저 겸이지 새끼들 진짜. 괜찮아?
뭐야, 또 술 먹겠네 결국.
아, 그네. 아, 나 땀 흘렸는데, 씨.
태기가 니네들 재밌게 해준다고 계속 하더라.
아, 그래? <laughs> 새끼 역시 총무야. 아니, 니 먹을 수 있겠어?
어, 좀만 쉬다가.
야! 야, 용호! 야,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아이, 뭘 쉬어. 가자.
무리는 항상 그렇듯 떨어지는 소수는 챙기지 않았습니다. 우준이도 이를 알기에 분위기를 최대한 맞추려고 하죠.
원샷.
아, 좋다.
아니, 근데 태기님은 누구 좀 닮았다.
그치? 나도. 귀여워.
아니, 귀엽다.
예?
아, 제가 그런 소리 많이 듣긴 하는데 항상 누구 닮았는지 유추가 안 돼요.
알겠지, 마.
근데 이 오빠 왜 이래?
아, 근데 뭔가 몸이 날아갈 것 같아.
뭐야, 그럼 컨디션 좋다는 거 아니에요?
몇 병이나 드셨는데요?
아, 족구하고 술 먹어서 그렇죠.
뭐, 그런가 봐요.
아, 새끼 분위기하고 이씨. 야, 일로 와. 앉아. 야, 누워 그냥.
야, 우준아. 그냥 자, 새끼야, 빨리.
오, 나이스, 나이스.
아, 진짜 좀만 잘게.
아, 좀만 잔대, 좀만 잔대. 잘 자.
자, 이러면 4대4, 4대4. 다시 놀아요.
아니, 그러면 펜션에 3박 4일 계신 거예요?
저희가 지난번에 1박 2일 있었거든요. 근데 너무 짧아가지고.
너 내일도 놀자는 거지?
<laughs>
너무 좋아. 계속 놀아.
아, 너무 좋죠. 저희가 딱 고기도 너무 많이 사가지고 이 새끼 때문에. 몸만 오세요.
아, 혹시 근데 소주 같은 건 안 드세요? 저희 과일 소주.
무슨 맛 있어요? 레몬 맛도 있어요?
아, 당연하죠. 뭐 많아요. 저희가 또 입이 고급이라.
네.
뭐 어떻게 그러면 한 잔 타드릴까요?
뭐야, 둘이 뭐야?
태기와 몇몇 친구들은 슬슬 실행으로 옮길 생각이었습니다. 여자들도 용호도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로 슬슬 일은 진행되는데요.
뭐 할 건데?
아, 안 돼.
자, 그 혹시 그 담배 태우시는 분?
아, 저희는 안 펴요. 저 전담.
아, 전담이면 뭐 아예 추운데 여기서 피세요 그냥.
아, 무슨 태기님 방인 것처럼 얘기해요.
아, 또 걸리면 저희가 벌금 다 내겠습니다.
아, 뭐, 이 정도는 되니까 뭐.
아, 멋있다.
아, 된다 했다.
태기 귀여워. 귀엽게 생겼어.
아, 미친 새끼 아니야.
아, 안전하다고 존나게 많아요. 어?
야, 그럼 이제 슬슬 탈까?
용호는 이번엔 너무 위험하다는 직감이 왔습니다. 하지만
아유, 이 씨발놈아.
왜 이 새끼야.
괜찮다니까 그거.
미쳤냐 진짜?
아니, 그렇게까지 위험하지 않대. 맞지?
그래, 야, 소량이면 괜찮아. 야, 니만 싫다 그러고 다들 괜찮다잖아.
그래, 새끼야, 니 혼자만 싫다 했다고.
우준이 새끼도?
아, 그래. 야, 이거 그냥 몸에 이상도 없고 그냥 기분만 존나게 좋아지는 거야. 어?
아, 그 새끼 그런 거 싫어하면서 또 왜?
아, 안 돼, 안 돼. 우리가 그냥 보내지? 나중에 존나 후회한다.
그래.
아, 씨발, 그냥 앞만 보고 있으시라고요. 예?
야, 남태. 애들 진짜 다 깜빵 보내려고 하냐?
아, 나 전문가라고 병신아. 진짜 걱정 말라고.
아, 그래도 재밌는 거 놀렸는데 뭐 범죄까지 쳐 저지르면서 꼭 그래야 돼?
별거 아니라고. 그리고 우리 사실 우준이한테 먹였어.
뭐?
미친 새끼들. 그래서 지금 저 새끼 저런 거야?
근데 새끼 표정 봐봐. 지금 존나 고파 보이지 않아?
야야야, 씨발 네가 먹인 게 아니야. 이 새끼가 먹인 거야.
먹이자는 게 모든 친구들의 주장이었고 혼자 소수로 반대해봤자 소용이 없는 상태였습니다.
우준이 책임지고 챙겨라, 이 미친놈들아.
에. 야, 나 아까 줬던 거 다시 줘봐.
좀 썼다?
됐고, 야, 나 술 사러 갔다 온다고 해줘.
뭐 여자애들한테?
어, 아, 뭐 우리 거 이미 다 떨어지기도 했고 여자애들 과일술 좋아한다고 하니까 내가 그걸로다가 예, 알지, 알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맛있게 해주세요. 맛있게.
아, 씨발 기대돼.
귀여워. 19, 20, 22, 22, 23, 24,
25, 26,
미치겠다. 빨리 해, 이씨.
이말 그단집 먹어, 이 새끼야.
웬만한 건 오케이 하는 용호였지만 이번만큼은 너무 찝찝했습니다. 하지만 용호의 뜻대로 일은 진행되는데요.
아, 이거 진짜 마탱이가 안 돼.
아, 왜 또 취해? 재미없게.
저 안 취했는데?
야,
이 새끼 지금
누가 남자야? 뭐 제가 대신 받아줄게.
엄마.
영상통화. 지금 바로 갈게. 야, 우리 방 빨리.
아, 에바, 아, 뭐야?
아니야, 왜 같이 가?
아니, 나 구현씨, 구현씨, 구현씨 가지 마요.
왜 안
아, 어디 가요?
아, 저 같이 통화해야 돼요.
아, 가지 마요.
아, 같이 통화해야 돼요.
아, 잠깐만, 좀 걸으실래요?
아니요, 저 같이 통화해야 돼요.
아, 자, 그냥 번호 좀 주세요. 아,
용호가 구한 건 아니었지만 참 다행이다 싶었습니다.
왜 봐요?
한편 상황도 모르고 태기는 열심히 소주를 만들고 있었는데요.
쥐가 뭐 피곤하든 뭐 어쩔 거야, 씨. 어, 뭐야? 설마, 씨.
아, 답장 안 와? 우리 뭐 알림 꺼놓은 거 아니지?
아니야, 이거 계속 보고 있는데 이거 씨발 다른 번호 준 거 아니야? 에바지?
아이씨, 병신.
읽었다.
뭐래?
용호는 친구들과 룰을 지킨과 동시에 범죄까지도 자연스럽게 막아버렸다고 생각하는데요.
아, 언제 전화할지 모른다고 내일 보지. 아,
아유, 씨발, 각 다 나왔었는데, 씨.
그러니까.
어차피 안 되는 새끼들아. 그리고 뭐 이런 데서 끝까지 갈 수 있겠냐?
아.
야, 그래도 놀리거리 하나 건졌다.
야, 근데 솔직히 나도 별로긴 했어. 어? 어? 그래서 나 이 새끼가 다 처먹어도 가만히 있었던 거예요.
그치?
범죄는 해봐지. 씨.
아유, 쫄보 새끼들아. 아유.
야, 그래서 이 새끼는 몇 시에 일어났는데?
아, 행복할 텐데 뭘 깨요.
아니, 자기 냅둬 뭐 날라갈 것 같다잖아.
야, 근데 태기 거라며. 괜찮냐?
아니, 이 새끼 돈이지 뭐 우리 돈이야.
뭔 상관이야?
안전해, 안전해.
아, 짠.
니 구현씨 좋다며.
아니, 그러니까 번호 땄으니까 일단은 다음을 해.
이 새끼는 씨.
아닐 거야, 씨. 아닐 거야, 씨. 제발, 진짜, 씨. 아씨.
아, 뭔 소리야. 구현 씨, 번호 좀 주세요.
셰프! 열심히 만들었어?
근데 어쩌냐? 가버렸는디, 가버렸는디. 그니까.
야, 그거 내 거 말고 더 있지? 아, 저 새끼 신발 신고 들어왔어. 씨. 아,
아, 신발 벗어, 이 새끼야.
이 새끼야. 신발 벗고 문 닫고 오세요.
아, 씨.
왜, 뭐?
왜?
아, 뭐?
말을 하세요.
니네 진짜 솔직하게 얘기해야 된다. 얘 얼마나 먹였어?
뭐, 물뽕? 전부 다지 뭐, 이 새끼.
나 아까워 죽겠잖아, 씨발.
다 먹었어.
하마 새끼.
아니, 지 혼자 다 넣었어!
그니까.
다 먹어도 되는 거야, 뭐?
그니까, 배부르겠다. 야,
1인용이야?
너 사랑이야, 이 씨발 새끼들아! 씨.
고기.